점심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점심 여기서 부치개 하나 먹지 왜.
이게 정말 갑자기
아, 시장하니까 한쪽 잡숴. 12시 다 됐으니까.
이거요?
예. 우리가 농사지가지 감자. 이렇게 찢어서 먹는 거야, 이렇게. 어?
네.
체면 지리지 말고 얼렁얼렁 많이 먹으라고.
네.
체면이 원래 배에 안 부르는 거야.
<laughs> 예, 고맙습니다.
곰순이가 내가 하모니카를 불면은 노래를 하거든.
손자 있으세요?
응?
곰순이?
손자가 있으세요, 여기에?
아이, 우리 곰순이 저 멍멍이.
멍멍이요? 아, 어떻게?
내가 하모니카를 불면 우리 곰순이가 노래를 한다고.
개가요? 세상에 이런 일에 제보를 하셔야 되는데.
세상에, 노래하는 개가 어디 있을까요?
하모니카 분 지가 내가 오래돼갖고 이거 봐, 좋아가지고. 이리 와, 곰순아, 이리 와.
오,
시작하자마자.
아이고, 아, 진짜 워워워 하고 노래를 하네요.
위를 이렇게 보고 목청을 쭉 뽑아요.
아, 그 녀석 뭘 알고 저러는 걸까요?
이야, 우렁차게.
멈춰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딱 멈추네요.
물어보세요.
아, 그 녀석 참 아주 그 신통방통합니다.
다른 사람이 하모니카를 불어도 한다고?
한다고. 우리 동생이 불었는데도 하더라고.
정말 그럴까요?
안 하는데?
안 하는데.
안 하는데?
곰순이 들은 채도 않습니다.
눈길도 안 줘요.
곰순이에겐 뭐 별로 신나게 들리지가 않나 보네요.
더우면 힘들으면 좀 덜해. 시원해서.
어머니가 하면 하는 것 같은데.
저게 이제 곰순아.
<laughs> 더위가 아니라 연주가 문제였나 봅니다. <laughs>
이라고 문표까지 달아놨잖아, 저 개.
아, 곰순네. 곰순네.
개 문표 달은 집이 이 집밖에 없죠.
예? 아니, 어르신 이름을 써놓으신 게 아니라?
아니요.
오지 생활의 외로움을 덜어준 곰순이. 이젠 이들 부부에겐 가족과 같은 존재랍니다.
요새도 일해 계속?
동생이구만.
화상통화가 아니죠?
전화를 받으실 때 왜 이렇게 앞으로 받으세요?
어?
전화를?
아, 잠잘 때 요새 그냥 정자에서 자도 된다.
저는 저렇게
안 들리실 텐데.
자도 되고.
아니, 저 전화를 받으시는데 왜?
이게 우리 아들이 이걸 바꿔다 준 지가 지금 이거 지금 이제 한 달 됐거든. 처음에 이렇게 하고 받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런다니까. 이렇게 하고 받는 게.
아니.
그래갖고 이게 크고 해서 여기다 넣어갖고 된 게 무겁지 아주 죽겠어.
할머니보다 더 불만인 사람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거 배우는데 이게 사람 아주 환장할 노릇이요.
우리는 문자 보낼지도 몰라, 저기.
때려 부시기 싶어 이게. 때려 부시기 싶다고 이게 모르니까 지금은.
우리는 문자 볼지만 알지 보낼지도 몰라.
먼저 전화는 시간이 되니까 그냥 탁 열고 여보시오 하고 이렇게 다듬으면 꺼주고 이런데 이놈의 거는 또 뭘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그랬는데 이제 우리가 몰라갖고 요 애들이 다 스마트폰으로 바꿔서 젊은 애들이.
이야.
네.
젊은 애들은 이거 빨리 배우잖아요. 막.
아, 안 그래도 오다가 보니까 약간 이 턱수염 이렇게 기르셨던 약간 마을.
아, 그거 우리 저 동생이에요. 내가 구남매인데 우리가 형제간이 제일 막내 동생.
예.
8월 말까지. 아, 우리 동생 올라오네.
그때 마침
아, 그분 오시네요.
아, 우리 동생 올라오네.
아니, 차로 어떻게 오셨어요?
아까 데려갔던 사람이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는 길이 유실돼서 물 건너왔는데?
사실 조금 전 올라오던 길에
아, 길이 유실이 됐네요. 저기.
길이 막혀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여벌 옷 가져왔어?
예, 예, 가져왔어요.
그리하여 선택한 방법이 <laughs> 이것이었습니다.
저거 너무 춥다 그러면 나와야 돼?
일단 1찬 성공이었는데요.
조심하세요.
순조롭게 건너는가 싶었더니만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